그러면서 이 김동연이가 뭘 했는 줄 알아? 어? 아, 요새 권위주의, 팬덤 정치, 포퓰리즘, 정치의 사업화, 뭐 이런 게 문제다. 김동연이 그 말 했거든. 권위주의, 팬덤 정치, 포퓰리즘, 정치의 사업화 이런 게 문제다 했는데 팬덤 정치를 또 언급해. 슬쩍. 뭐 권위주의 그 문제일 수도 있어. 뭐 포퓰리즘하고 그 정치의 사업화 뭐 이런 걸 말하는데 팬덤 정치를 언급해. 이재명을 말하는 것 같아 보니까 팬덤 정치를, 김동연이가 팬덤 정치를 언급하는 게 개딸이라고 말을 못하고 이제 응? 이재명을 갖다 돌려까기 하는 거야. 팬덤 정치라고. 팬덤 정치가 문제다 하면서. 그 다음에 포퓰리즘이라는 거는 또 그거 아니야? 전국민 25만 원 이거 돌려까기 하는 거 아니야? 어? 김동연이가. 근데 팬덤 정치는 있다 이가 어느 나라나 있어요. 팬덤이 없으면은 대선 후보가 못 됩니다. 옛날부터 그래서 우리나라는 팬덤 정치, 팬덤이 없으면은 그 정치에는 카리스마가 없는 거예요. 매력이 없는 거예요. 이재명 같은 팬덤이 없으면요. 노무현 같은 팬덤이 없으면, 김대중 같은 팬덤이 없으면요. 그 정치인은 매력이 없는 겁니다. 정치인으로서. 이 팬덤 정치가 문제라고 하는 것들은요. 문제라고 하는 정치인들은요. 부러워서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지가 팬덤 정치를 만들 만한 카리스마, 정치적 카리스마가 없는 자기 무능력을 갖다가 자아 비판을 해야 돼요. 자아 비판. 자기가 정치인으로서 자질 부족. 그걸 비판해야지 팬덤 정치를 하는 정치인을 비판해서는 안 돼요. 자기 정치가 자기가 큰 꿈을 가지고 대선을 갖다 뛰고 싶다고 하는 정치인이라면 이 팬덤 정치를 어떻게 하면 구축할 수 있는가? 그걸 갖다 생각하고 자기가 팬덤을 갖다가 못하는 정치인, 그게 리더십 위기라고 생각해야 돼요. 자기가 팬덤을 구축하지 못하는 정치인으로서 리더십이 부족하거나 그걸 리더십 위기라고 생각해야지 팬덤 정치를 하는 정치인이 리더십 위기를 라고 비판하는 거는 그건 쫄보야. 찌질이 쫄보가 하는 짓이지. 여러분. 열등감 있는 찌질이 쫄보들이 하는 짓이지. 모질이들이 하는 짓이지. 그러니까 김동연이가 찌질이 쫄보가 정치 카리스마 없는 찌질이 쫄보 도련님 출신. 이런 도련님 같은 놈이 팬덤 정치를 뭐 리더십 위기라고 하는데 이거는 리더십 위기가 아니고 이 팬덤 정치를 능력이 없는 정치인들이 리더십 위기를 가지고 내각제를 원하고 막 지랄하는 거예요. 내각제를 원하고. 그리고 포퓰리즘이라는 것도 왜 문제인가 하는 게 구체적인 것도 없고 아이고 씨. 그러니까 팬덤이 없다고 하는 거는 정치적 매력도 없고 카리스마도 없고 그 다음에 국민들의 동의도 못 얻고 하는 무능력한 정치인이라는 자아 비판부터 하시고 김동연은. 응?